선생님들도 증거 확보가 필요한 거고 학생들도 지금 나름대로 증거 확보를 한다는 입장에서 하는 거라.
예. 근데 위협을 하시는데 안 막아주시니까 저희가 증거를 확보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제, 저도 제지했잖아요.
제지 안 하셨잖아. 이 사람이 욕하고 하는데.
할 때 하지 마세요라고 안 했잖아.
예.
우리가 할 때는 하지 마세요 하면서.
너무 위협해요.
우리가 하고 싶은 말 할 때는 제지하잖아.
저희 입장을 조금 더 생각을 해주세요.
그럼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야간
저희는 존댓말로 끝까지 하잖아요.
아니 저
폐쇄했잖아요.
온다고 한 시간 시간을 벌었는데 딸 따님분께서 직접 똑똑하게 이 근처에
사람은 가족을 팔았다니까요. 가, 가족을 팔았어요.
열한 시부터 여기 있었습니다.
계셨대요. 이 근처에 있었대요.
자, 그러니까
예.
열한 시부터 여기 있었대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이분들이 뭐 대화를 한다고 하는데 그것까지 막을 수는
멀리서 지켜볼게요.
아니 이미
없어요.
문만 열어놔달라고.
때, 이미
너무 편안하게 너무 대화하고 계셔가지고
아, 대화는 하시는데 오픈하고 하시라고요. 숨기지 말고.
그러니까 저희도 듣게끔.
보는 게 다 거짓말인데 어떻게 저희 오픈 이렇게 문 닫아놓고 뭐 똑똑하게
네. 도망갈 궁리를 하는 건지 우린 모르니까.
네, 그러니까 어차피 못 나가잖아요. 이게 많은 분들이 포진해 계시니까.
아니에요. 근데
도망간 사람 있잖아요.
도망 많이 갔어요.
네. 한 분 남으신 거예요. 이제 한 분 가시면 끝나는데.
지금 유일하게 남으신 한 분이에요.
그리고 열, 몇 번을 도망가다가 잡힌 거예요.
그러게요.
네, 저희는 그래서 지금 마지막 남은 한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좀 사수해야 될 상황이에요.
놓칠 수가 없어요. 네.
예. 그래서 문을 열어놓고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쪽에 약속만 지켜주세요.
예. 예.
약속만.
저희 조용히 할게요. 그러면 문만 열어놔 주세요.
아니 쉬는 시간도 드렸죠.
그래, 문 열어달라는데 왜 문을 안 열어?
밥 먹는 시간도 드렸죠. 보따리 갖고 들어가셔가지고 어떡 어떡하시려고.
무슨은 편하게 쉬려고.
아니 언성을 높일 수밖에 없다니까.
안 높일 수가 없다고요.
좋게 좋게 얘기하고 여시는
약속을 지켰으니까.
언성을 높일 수밖에 없.